안녕하세요. 신세대다육이에요. 오늘은 노지에 있는 아이들, 그냥 이쁜 아이들로 이렇게 추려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사라보니 슈퍼클론 오천 원씩입니다. 이렇게 자구도 많고 이렇게 조금 약간 거의 비슷비슷한데 이렇게 물이 안 든 아이도 있고 이렇게 음, 다 이제 조금씩 틀리게 생겼습니다.
요것도 뭐 이게 다 틀리죠.
그 다음에 얘도 음, 이렇게
응. 색깔이 많이 이뻐졌죠.
네, 이뻐졌어요. 이렇게 또 얘도 이렇게 사라보니 슈퍼클론 오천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아미스타, 아미스타 이천 원 이렇게 두 개, 두 개 남았습니다. 아미스타 얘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아미스타. 아유, 이뻐요 얘네도.
응. 지금 빨간 종자포트, 그죠?
그리고 음, 빨갛게 물들었어. 음.
빨간 포트.
음. 그 다음에 원종, 원종 프리티 삼천 원씩 이렇게
응, 원종 프리티. 이름표가 안 돼가지고.
음, 음. 이렇게 이렇게 목대도, 음, 목대도 완전 좋아요.
색깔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아이도 있고 또 조금, 음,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이런 아이도 있고 다, 음,
애들이 모양이 약간씩 다 틀려요. 또 한, 제가 또 한 번 더 보여드릴까? 요거, 아이고.
음, 얘도 이렇게
얘도 목대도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목대도 짱짱하죠?
이렇게 음. 물도 이쁘게 들었어요.
응.
얘네 원종 프리티 너무 이뻐.
얘는 빨갛게.
이거 한 몇 개 이렇게 해도 합식해도 이뻐요.
응. 여, 여기 모양, 여기 수영도 있죠?
응.
이렇게, 여기 얼굴이 다 따글따글하게 얼굴 조그마졌어, 지금.
어. 음.
먼저 번에는 얼굴 컸는데,
응, 지금은 조금 얘가 얼굴이 좀 따글따글.
응. 응.
그 다음에 은옥년.
은옥년. 응, 두포,
은옥년이 두 포트에 오천 원씩입니다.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도 있고요.
수연이 멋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응.
근데 몰아서 심어도 그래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수형을 잘 잡아서 심어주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어, 잡아서 이렇게 몰아 심어도 됩니다.
음.
두 포트에 오천 원씩.
두 포트 오천 원짜리
보면은 이렇게 얘도 이렇게 수형이 이래.
너무 멋있죠.
여기 밥 많은 데도 있거든요. 이렇게도.
이렇게 얘도 있고요. 이렇게.
음.
어머나! 사고 쳤어요.
음.
이렇게.
근데 요거를 이렇게 수영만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말렸다가
응. 사고 쳤어요. 이렇게 은홍련 두 포트에 오천 원.
보트 오천 원.
그 다음에 수연.
수연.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수연.
수연 삼천 원. 이렇게 밥도 얼굴도 많아요. 이렇게 물들기 시작해가지고 음. 물도 이쁘게 들고 수연이 삼천 원씩입니다. 이런 애도 있고요. 이 두짜리 이렇게 이 두짜리도 있어요.
여기, 여기 한번 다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할까요? 응. 이렇게.
요거를, 요, 요 모양들이 다 틀려.
응.
근데 그래도 이뻐요.
응. 자, 이렇게 러블리
그 다음에 러블리 로즈. 이게 인기가 많은 아이거든요.
막 엄청 많아요.
음.
러블리 로즈 이천 원씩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얼굴이
어. 얘 엄청 커요. 얼굴이 커요. 예.
얘랑 요것도 얼굴이
어. 어. 얼굴이 큽니다.
음, 너무, 너무 크고 그다음에 목대도 좋아요.
어. 또 좋아요. 어. 러블리 로즈 이천 원씩.
근데
자, 그리고 어디 딴 데 가고.
다른 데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네, 자리를 옮겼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해리 왓슨, 해리 왓슨 이천 원씩.
해리왓슨 지금 세 포트 남았어요.
네, 이렇게 또 있고요. 요런 아이도 있고요.
지금 색깔 다 이뻐졌어 지금.
음, 음, 색깔이 너무 이뻐요.
음, 애들이 서리 맞고 있어서
음, 어, 그리고 얘, 아우, 얘 수영 봐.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음, 핑크핑크하게.
음, 해리 왓슨
그 다음에 샌디고.
이천 원씩. 샌디고, 샌디고도 이천 원씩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음, 너무 이쁘게 들었어.
어, 얘도 좀 많이 나갔어요. 샌디고도 많이 나가가지고 이렇게.
근데 수영은 같은
샌, 음, 샌디고도 한 몇 포트씩 해서 합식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어, 이렇게 수영도 이렇게, 음, 음, 잘, 음, 이렇게 샌디고는 네 포트 정도 있습니다.
수영도 멋있고 얼굴도 예쁘고.
그 다음에 큐빅 프루스티 이천 원. 큐빅 프루스티 이천 원. 어, 이렇게 물이 이제 노숙하고 하니까 물이 들고 있어요.
슬슬 음. 보라보라.
음, 목대도 좋습니다.
음. 근데 저희가 이거 수입 받아가지고 이꼬지를 많이 해놨었어요.
음, 아, 그래서, 그러면 얘 이 꽂이, 어.
그걸 너무 너무 이쁘더라고요.
어, 네.
이꼬지 해놓으니까.
그 다음에 저번에 아까 보여준 거 러블리 로즈, 얘는 한엽 하나 있습니다.
한엽.
너무 이뻐요. 러블리 로즈 한엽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야곱 세니금 보여드릴게요.
야곱세니금도 이천 원 이렇게. 얘도 몰아 심어도 돼요.
긴 화분에다가 이렇게
어. 두 개, 세 개 이렇게 몰아서 심으셔도, 음, 야곱세니 이천 원씩입니다.
음, 더 이뻐요.
네포트 있습니다. 그 다음에 펜덴스. 펜, 어.
꽃 보는 아이거든요.
펜덴스도 이천 원씩. 펜덴스. 얘 꽃이 엄청 이쁘게 폈었어요.
음, 음, 근데 지금 꽃이 다 졌어요.
져서 그렇지. 이렇게 펜덴스 네 개 있습니다.
펜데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펜데스 모양이 지금 펜데스 지금 또 있어요.
네. 네. 그 다음에
마드레데슈 천원짜리.
마드레데슈 천 원. 아우, 이뻐요. 이렇게.
음, 지금 색 얘도 묻었어 지금.
네, 색이, 응, 물들어서, 아이고, 얘는 좀 작은데 이렇게 물들어가지고 너무 이뻐요.
음, 이렇게. 음, 요거 이두짜리도 있고 하나짜리 있고.
음, 이 두짜리는, 음, 이 두짜리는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여기 왜냐면 이게 저희가 농장에서 이게 여기 비닐 종자포트 아시죠?
음.
비닐 종자포트에다 심어 놓으니까
네. 그리고
골드, 아니 저 오렌지 골 글로우.
오렌지 글로우, 오렌지 글로우 천 원씩. 이렇게 얘네도 물이, 어, 이제 물이 들기 시작해요.
음. 얘는 채널 변경이 아니고 오렌지 글로우.
응. 오렌지 글로우. <gasps> 예, 여기 좀 이렇게 몰라코가 이렇게 이뻐졌어요.
몰라 몰라 어떡할 거야.
몰라코 천 원. 물이 들어가지고, 어우, 얘 목대도 저긴데, <gasps> 몰라코도 몰아 심으면 이쁘겠다. 이, 아, 이렇게 하나 이렇게 있으니까, 한 대 있으니까 몰라코가, 어, 이렇게 봐요.
응. 너무 환상적이에요.
<gasps> 응, 이러고 이렇게 있으니까 몰라코가, 어, <gasps> 너무 이뻐요.
이거 한번 볼게.
아, 이거 몰아 심으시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지금 물이 너무 잘 들었어요. 그 다음에 춥스.
그다음에 춥스.
춥스 천 원. 춥스도 이제 슬슬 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여기 뒤에, 얘는 뒤에서부터 물이 들기 시작해가지고 많이 들었어요. 물이 이렇게 너무 춥스 이것도 있고, 조금 큰 아이도 있고, 이렇게 좀 큰 아이도 있습니다.
응. 이것도 있고 목대도 좋아요.
목대도 좋아요. 이렇게 조금 큰 아이 춥스 천 원. 그 다음에
얘는 흑, 여기는 온, 여기 온슬라우도 있고, 단품.
흑화연. 아, 얘는 흑화연.
하연.
얘도 천 원입니다. 두 개 있어요. <gasps> 흑화연. 아까 한 분이 사가지고 가셔가지고, 아, 너무 이쁘다.
음, 너무 이쁘다고.
어, 너무 이뻐 하시더라고. 너무 이뻐. 물이 너무 이쁘게 들었어요.
음, 지금 색깔이, 음, 단품.
온슬로우 천 원. 어, 단품입니다. 온슬로우 천 원짜리. 그 다음에
히아리나 교배종 헬레나.
헬레나, 얘도 단품입니다.
단품. 그 다음에
자, 마케디미아 천 원.
마케디미아. 이렇게 단품.
얘도 이두, 어, 단품입니다.
이렇게 수량 많이는 없어요.
그다음에, 음, 그 다음에 모닝두, 모닝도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일 두짜리, 이 두짜리 이렇게 모닝도 두 개.
음, 짜리. 근데 두 개 몰아서 심어도 이뻐요.
음, 얘는
그건 에보니 실생.
에보니 실생, 얘, 얘도 천 원이죠?
네, 천 원이에요. 여기 수, 많은 수량이 있어요, 지금 아이스박스에.
어, 얘, 어, 조금씩 틀려요.
그리고 얘가 요렇게, 여기 아이스박스.
얘도 이렇게, 이거, 얘도 이렇게, 응.
응.
이렇게 조금씩은 틀립니다. 얘도 있고, 요런 아이도 있고.
응.
어.
얘도 여러 가지 이렇게.
네, 에, 어, 어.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근데 구독자님들 이게 실생인들은 다 씨앗으로 해갖고 키운 거거든요. 꽃 해갖고 비비해갖고.
음. 그래서 에보니 실생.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오리온.
오리온 아이스박스 갑니다.
네. 오리온 천 원, 오리온. 아, 이쁘게 물들어가지고 오리온이 얘도 그렇고 얘도 이렇게, 예, 얘도 기죠?
얘는 맑은 아이. 네.
또 얘는 얘, 일 두짜리 얘도 이렇게 너무 이뻐요.
어, 이쁘다.
물이 들어서, 어, <gasps> 얘도 그렇고 이렇게 오리온 여섯 개 있습니다.
너무 이뻐서 모양 여섯 개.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얘도, 음.
이렇게
그 다음에 아모르, 아모르 천 원짜리 이렇게, 예, 여섯 개 이런 아이도 있고 이런 아이도 있고 아모르.
아모르 천 원짜리 여섯 개. 모양이
예.
아모르가 같은데 수, 모양이
예, 모양이 조금씩 틀려요. 얘도 있고 이렇게 아모르 천 원씩. 그 다음에 실루앙스,
신랑수 먼저 우리 아모르하고 신랑수 오천 원짜리 보여드렸었죠?
어, 얘는 천 원짜리 실루앙스, 실루앙스. 아유, 얘도 이쁘게 이제 물들기 시작해서 이뻐요.
음, 지금 소리 막 맞아가지고.
응, 요쪽 이렇게 실루앙스.
그 다음에
닌자나 교배종이.
린제아나 교배종, 얘도 이렇게, 음, 이런 아이도 있고 얘도 있습니다.
아우, 얘도 예뻐졌어요. 얘도 있고.
얘는 물이 들었고 이렇게.
음, 너무 예뻐졌어.
음, 그 다음에 요거
이게, 이 보면은 모양이 같은 저긴데,
다 틀, 저 린제아나여도 얘처럼 이렇게 틀립니다. 다 틀려요. 그 다음 네, 줄리아나, 줄리아나 이만 원씩입니다.
지금, 아니, 저거, 나
이렇게, 아이고,
이게 밖에서 누숙하니까 이뻐졌어, 지금.
이렇게, 예, 지금 조금씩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줄리아나. 어, 조금 더 있으면 엄청 빨갛게 물들 거예요.
빨갛게 묻어요, 빨갛게.
줄리아나 이천 원.
아니, 이만 원.
아, 이만 원. <laughs> 이만 원.
<laughs> 줄리아나 이만 원.
이만 원. 이런 아이도 있고, 이렇게 수영이. 그 다음에 이런 도 있고, 응, 이렇게, 예, 다 틀려요.
얘도 있고, 요것도 있고요. 애들의 수영마다도 있는데,
그 다음에 로슈아 로아 만 원씩입니다.
아, 루아.
로스와 로아 만 원.
어, 지금 포트가 다 멈췄어, 지금.
넘쳐서 이거 큰 대로 저기 하면 얘가 이, 아이가 쪼그라들어서 이렇게 작잖아요.
네, 요거는 다 세덤과거든요, 이렇게.
어, 아이고.
세덤과인데, 지금,
음. 그래서 큰 화분에 이렇게 다 저기서 큰 화분에 옮겨 심으면 이거 더 타원형 같은 것도 그렇고 동, 동구리 분 큰 분에 하면은 엄청 얘네 엄청 번식합니다.
음, 이뻐, 음.
로슈와 로아 만 원씩입니다.
여러분들 또 보여드릴 것이 또,
러우 백금 오천 원인데 사천 원으로 해드려요.
아,
러우 백금.
백금.
얘도 밖에 있어서, 어, 물이 들어가지고 너무 이뻐요.
지금 핑크핑크 묻었어요, 지금.
얘도 있고 이렇게 삼두.
한 두짜리가?
예, 얘도 있고 아직은 조금 저기서 얘는 보자.
음,
얘는 조금 물이 좀 덜 들었죠.
음, 색깔이, 근데 목대는 또 좋아요.
응. 이렇게 조금 큰 아이들도, 어, 이런 애도 있고 여기 보면은
지금 애들이 너무 이쁘게 해줬어.
이런 아이도 있고 러우 백금 사천 원에 해드려요. 여기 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요거를 보여드릴까요? 그린사포? 그린사포,
그린서프 오천 원. 이렇게 밥이 아주 그냥 많아요. 음, 여기도 있고, 음, 얘도 있고.
그린사포가 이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린서프 오천 원씩 한번 단 이제 이렇게 만 보여드리면은, 응.
음. 먼저 이게 그린서프로 올렸는데 완, 다 완판돼가지고
응, 응.
한 판 더 주문해놨어 저희가.
네. 그 다음에 언니 이리 오세요.
네, 햄 베르트 갑니다.
네, 햄베르티 만원.
만원.
이제 어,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또.
와, 꽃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는 음,
이렇게 꽃 햄베르티 만원씩입니다. 이렇게 꽃이 다 조금씩은 다 있네요.
음.
얘도 이렇게.
얘도 꽃이 다 지금 폈대요, 지금.
응, 응. 그리고 여기도 이제 조금씩 물이 들어서, 응.
음. 너무 이쁘게 해서.
이렇게 햄베르티 만원씩 너무 이뻐요. 그리고 또 뭐를, 음, 네 개 정도 있어요.
햄베르트가 지금 수량이 음, 하나, 둘, 셋, 네 개. 헤르메스.
헤르메스 육천 원짜리 이렇게 밖에 저니까 원래 이렇게 초록초록 하던 아이가 지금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건 상처가 또 내년에 또 더 예뻐질 거예요.
응. 네, 상처가 좀 많긴 한데 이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누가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생긴 거라.
음. 음, 이게, 이게 저희가 이제 여기, 여기 하우스.
어, 어.
하우스에서 지금.
<laughs> 노지에서 저기 하는 아이들이라 상처는 좀 있는데 괜찮은 거죠?
음. 네, 괜찮아요.
네, 이렇게 헤르메스
육천 원씩인데, 좀 수량이.
네, 다섯, 다섯 포트 정도.
여기 이렇게 화면 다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네, 다섯 포트 정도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또, 요거 라즈베리가 한번 보니까 여기 레몬로즈?
아, 이거? 그래요, 그래요.
레몬로즈.
네.
너무 아름다운 애들.
레몬 로즈 금 만원.
로즈금.
얘는 햇빛을 많이 보면 금으로 진짜 많이 이뻐질 거예요.
음.
얘도 있고, 이거, 음, 한번 빼서 이렇게, 음, 샤샤샤샤
요거 지금 색깔이, 이게 지금 트레이라. 나와라, 나와라.
이렇게 이렇게 물드는데 얘도 이렇게 많이 들진 않았죠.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근데 어, 너무 이뻐요.
음.
더 이제 햇볕에 더 저기 하면은 완전 또 빨갛게 또 더 물들 겁니다.
음.
너무 이뻐요. 레몬 로즈금 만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응, 응, 많이 있어요.
요거 이렇게도 묻고, 여러분들 논지 만원.
연지곤지. 연지곤지도 만 원씩입니다. 이렇게. 어디 딴 데 뭐 보니까 연지곤지 같지 않은데 다른 거 같은데 연지곤지라고 올린 것도 있긴 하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이거, 이게 진짜 원종, 음, 연, 오리지널 연지곤지입니다.
이게 우리 오리지널이죠.
이렇게 있고, 음, 노숙하는 아이라 새끼도 이렇게 자고 있어요.
연지곤지가 너무 이뻐졌어 지금 노수. 응.
새끼 낳은 놈도 있어요.
응.
이렇게 너무 이뻐졌어요.
아까 연지곤지 하나 보여드렸잖아요. 그거는 이제
네, 여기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아우, 얘 봐.
이렇게 한 상적이.
이렇게, 아우, 너무 이쁘다. 이렇게 물들기 시작해가지고 너무 이뻐요.
음.
연지곤지 여기 새끼도 있고 만 원씩 너무 이뻐졌어요. 물들기 시작해서.
여기, 여기, 여기 바구니 있어서.
응. 아홉 포트 정도 있습니다.
음. 살구 미임금.
네. 다시 또 여기 와서 살구미임금이 너무 이뻐요. 물들어서 천 원씩 특가 살구미임금 천 원씩입니다. 분홍색으로 물들기 시작해서 너무 이뻐요. 여기 이렇게 한번 단체로 보면 너무 이뻐요.
음, 너무 이쁘지.
하나로 보는 것보다 진짜 얘는 더 이렇게 물이 많이 들어가지고 이쁘다. 너무 이뻐요. 네, 요번에는 자수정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웃이야. 그죠?
이천 원 자수정. 이 포트가 십 센티미터 포트가 지금 아주 꽉 차가지고 아주 넘쳐요, 넘쳐. 이렇게 얘도 큰 화분에 심으시면 됩니다. 옮겨 심으시면 더 번질 거예요. 이렇게 자수정 이천 원. 이렇게 퍼런 애도 있고, 얘도 조금 조금 이렇게 물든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응.
여기 한번 단체로 많이 보여드리면 음, 이렇게 자수정이 많습니다.
어, 지금 다 보여드리거든요. 이렇게.
이천 원씩.
얘는 햇빛 안 봐도 되거든요.
네.
요거 선물용도 많이 잘 나가요.
음, 사무실 이런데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음. 음, 전자파도 되고, 그러니까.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올려드렸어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사, 감사합니다.
건행. 건행?